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제가 이제 몇 개의 기업들을 종합을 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서연이화라고 하는 기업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서연이화는 자동차 부품주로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지금 뭐 2분기 실적 시즌에 들어갔기 때문에 실적주가 실적 시즌 들어서 올라가는 거, 이거는 분명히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실적이 잘 나오는 점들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좋았던 이유들, 힘이 있었던 이유들도 여기에 있었던 것은 맞고요. 올해 지금 추정되고 있는 2분기 영업이익이 뭐 620억, 네, 작년 영업이익이 308억이었습니다. 지금 요 추세라면은 네, 이번 2분기에도 거의 뭐 2배 이상 영업이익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실적은 지금 뭐 두말할 거 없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서 이 기대감이 올라온다. 이것도 제가 볼 때 주가가 최근에 강한 이유다라고 좀 보는 거고요. 최근에 이렇게 이제 실적 추정치들을 올리면서 당연히 이익이 좋아지면 기업 가치가 올라가니까 기업의 그 적정 주가, 목표 주가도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뭐 34,000원까지 목표 주가를 좀 상향 조정하는 이런 보고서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주가는 2만원대 중후반이니까 3만원 뭐 중반까지 올라가는데 이견은 없습니다. 저도 지금 이 종목은 더 올라가야 된다라고 아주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올라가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과거 그 몇 번 올려드렸던 자동차 부품주들 말씀을 드리면서 공통적으로 드렸던 그 의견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 과연 이 자동차 부품주들이 다른 여타 종목들이나 산업들 이쪽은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실적으로 인한 단순히 기대감 또는 요 시점적인 시즌에만 올라갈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자동차 부품주들이 주가가 한 단계씩 레벨업하는 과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레벨업이라는 표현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데, 단순히 주가가 뭐 20%, 30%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 적게는 100%, 지금 많이 올라간 기업들은 3배 이상 올라간 기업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 가치 재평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방금 실적도 말씀드렸는데, 실적 단순히 숫자만 잘 나온다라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영업이익률 자체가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형주도 그렇고 중소형 부품주들도 영업이익률 두 자릿수 이상씩 나오는 기업들이 등장을 조금씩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한 것들은 이들 기업들이 무언가 체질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들이 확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익률이 앞으로도 유지가 될 수 있다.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이 기업들이 주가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내연기관차만 팔던 그 시절의 자동차 부품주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2차 전지 쪽 관련돼서도 전기차 쪽 관련돼서도 분명히 무언가 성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부품을 공급을 한다고 하는 것들은 분명히 기업 가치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인 거고요. 최근 또 주가 급등했던 이유들은 그 미국의 테슬라가 지금 사이버 트럭 생산을 한다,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 공시가 나온 건 아닙니다. 근데 서연이화가 지금 테슬라 향으로 해서 일부 이제 부품을 공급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보도 기사가 나왔었고, 이거를 지금 해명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확정 공시가 나오고 있지는 않고요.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볼 때 가장 지금 최신 공시는 여기 보시면은 5월 8일자, 이때 공시 나왔던 게 일단 가장 최근 공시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수주 계약을 체결한 바는 없는 게 팩트인 거고요. 다만 당사에, 그러니까 서연이화의 해외 종속 법인이 22년도 10월 달에 계약을 진행해 왔으며 계약 규모, 요거는 지금 보도에 나온 거하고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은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고 논의가 되고는 있다. 그리고 계약 금액, 수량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지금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테슬라 향으로 공급을 합니다라고 확정 지금 공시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튼 서연이화가 테슬라에 공급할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급하겠다라고 기대감이 있는 그 차량이 지금 고객사 쪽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은 계속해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 주가에는 분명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그 픽업 트럭 차량을 뭐 테슬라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포드도 그렇고 리비안도 그렇고 여러 기업들이 만들고, 최근에 우리나라 업체들도 이제 픽업 트럭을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쪽으로 당연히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전기차 시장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내연기관 부품만 공급하던 업체들이 전기차 매출 비중도 꾸준히 지금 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지금 시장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결국 이들 업체들이 패러다임이 변하면서 살아남은 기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시장에서 도태된 기업이 있을 거고요. 살아남은 기업들은 그 남은 시장을 다 가져가는 그런 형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런 점에서 자동차 부품주들이 전반적으로 주가 레벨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다. 그 과정에서 서연이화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주가는 더 올라가야 된다, 이런 의견을 드리는 거니까 투자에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아마 향후에 제가 다른 자동차 부품주들도 한 번씩 좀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그 기업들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아마도 올라가는 구간에 제가 말씀드릴 것 같은데, 그 기업들도 지금 왜 올라가는지, 앞으로 더 갈 수 있는지 그런 의견을 드려볼 테니까 앞으로도 저희 그로쓰리서치 유튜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